나는 2016년도 1100세대 아파트를 짓는 현장 소장으로 수원 호매실에서 근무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틀 동안 항문 주위가 약간씩 통증이 있었고 당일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근처 아산병원이나 삼성병원 정도는 아니지만 준종합병원에 진료를 받으러 갔다. 왜냐하면 피부과에서 처리해줄 정도의 종기의 크기와 통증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다. 접수를 하니 정형외과로 진료가 결정되고 담당 의사 선생님이 보시더니 부은 부분을 절개하고 고름을 제거 후 봉합하는 시술을 한다고 하셨고 바로 부분 마취 후 시술을 하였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내 몸에 칼을 대는 일을 하다 보니 정말 어색했고 부위가 부위니만큼 쑥스럽기도 했고 생각보다 마취를 했는데도 엄청 아팠던 기억이 생생하다. 처방전과 병원비 계산을 하러 접수처에 갔을 때 그날따라 약간의 감기 기운이 있어 현장에 기초 콘크리트 타설이라는 중요 공사 일정이 있었지만 온 김에 처방전이라도 받아 약을 먹으려고 감기 기운 증상을 접수처에 이야기했는데 접수처 여자 직원분이 간호사도 아닌데 이것저것 증상을 들어보시더니 보통 일반 내과로 접수해 주시는데 친절하게 호흡기 내과로 접수해 주셨다. 잠깐, 여기서 나를 살려주신 여러분 중 제일 중요하신 첫 번째 분이시다. 물론 내가 지금도 친여동생으로 챙기고 있지만 보통 내과에 예약 안 하면 오래 기다리는데 호흡기 내과는 그날따라 한 분이 진료받고 있어 바로 진료받을 수 있었는데.